덧셈식을 곱셈식으로 나타내고 계산해 보세요. 그랬어요. 삼백십이를 더하기 삼백십이 더하기 삼백십이. 삼백십이가 몇 번인가요? 하나, 둘, 세 개가 되는 거죠. 똑같은 수가 세 개를 어떻게 줘야 돼요? 곱셈식으로 해주라. 뭐가 계속 반복돼 있나요? 삼백십이가 반복됐어요. 그래서 계산해주면 세로셈을 해볼까요? 일의 자리수 곱하기 삼, 이는 육. 그 다음 십의 자리 곱, 삼, 일은 삼. 마지막 백의 자리 삼, 삼은 구. 그래서 구백삼십육. 답이 구백삼십육이 정답입니다. 그 다음 경미는 독서를 하루에 몇 장을 했대요? 백이십삼 장씩 읽었대요. 근데 경미가 일주일 동안 읽는 독서량은 모두 몇 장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세요. 이런 서술형이 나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중요한 부분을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어서 하면 바로 적을 수 있어요. 문제 속에 답이 꼭 있거든요. 그래서 풀이 과정을 적을 때 일주일을 해놨죠. 먼저 일주일을 알아보는 거예요. 일주일은 몇, 며칠인지 알 수 있어요? 칠 일이다. 일주일은 칠 일이죠. 근데 경미가 일주일 동안 읽는 독서량 하루에 몇 장씩이요? 백이십삼 장씩 일주일 칠 일 동안 칠 일 동안 계속 똑같이 여기처럼 백이십삼, 백이십삼 계속 백이십삼, 백이십삼, 백이십삼을 몇 번을요? 일곱 번. 그래서 어떻게? 곱해준다. 더하기 하려면 우리가 힘들잖아요. 곱해주면 되겠죠? 그래서 백이십삼 곱하기 칠, 위에다 적을까요? 곱하기 칠. 지금 받아올림 좀 안 하긴 했는데 한번 해볼까요? 삼, 칠에 이십일 이렇게 준 겁니다. 그 다음에 십의 자리 이, 칠에 십사, 그 다음에 십육이 되죠. 칠, 일은 칠, 팔. 그래서 팔백육십일, 팔백육십일만 적으면 안 되고요. 항상 몇 뒤에 단위를